이 시간 저희들이 고린도전서 10장을 읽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의 내용은 우리가 많이 묵상하고 또 그 중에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그리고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이 말씀은 우리가 암송하면서 말씀을 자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며 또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고 있는 것이죠. 특히 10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을 하지 말라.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들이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들을 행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다 멸망받았다. 그렇게 다 기록하고 우리로 있게 하는 이유가 말세를 당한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가르치는 본보기로 그렇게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두 군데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행해서 망했던 것들을 네 가지를 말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삶을 살지 말 것을 요청해주고 있습니다. 몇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 10장 2절부터 4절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구약시대에 예수님께서 현현해서 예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했음을 성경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줬듯이요, 이 신약의 눈을 가지고 구약을 바라봐야 됩니다. 만약에 신약 없이 구약만 보게 된다 그러면은 그 구약 안에 나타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신약 곳곳에서는 예수님께서 모든 그러한 모세 율법이나 또 선지서나 시편이 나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자, 2절 보십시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애굽 땅에서 노예로 살던 그들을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내잖아요. 근데 모세가 이끌고 갈 때에 홍해를 건너게 되죠. 그 양쪽에 물벽이 쌓여진 그곳을 갖다 마른 땅을 지나게 됩니다. 그 여기서 말하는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그리고 여러분 그들을 인도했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었잖아요. 특히 낮에는 그러한 팔레스타인 지역의 그 더운 지역을 구름기둥으로 하나님께서 덮으사 시원하게 하면서 그들을 인도했거든요. 그래서 구름 아래에 있는 그들, 그리고 바다 가운데 있었던 바다에서 그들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세례를 받다라는 세례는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바닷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그 무더운 그런 뜨거운 그런 광야길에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래서 그들은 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6장에서 세례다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것이고 세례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과 연합하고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한 것이 곧 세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받았다 그러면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듯이 하나님의 친히 하나님께 속하여 그들을 인도했듯이. 그런데 보십시오. 3절에서요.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그들이 다 같은 하나님의 그 만나를 먹었죠. 신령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4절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물이 없어가지고 그들이 막 불평하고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세에게 명해서 반석에서 물을 내게끔 그렇게 했죠. 그런데 모세가 백성들 향하여 분노하면서 지팡이로 그 반석을 두 번이나 쳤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나의 거룩한 이름을 훼손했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했잖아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반석에게 명하여 말하여 물을 내게 하라고 한 것이에요. 근데 이 반석에서 물이 나왔을 때에 모세가 말씀을 어기고 반석을 쳤지만은 물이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물을 줬어요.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같은 신령한 음료를 먹었다라고 지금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면 성경은요, 4절에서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반석이고 그리스도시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교회 이름도 반석 되신 예수님은 열방에 힘있게 전하는 교회에서 열방 반석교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했던 그들에게 생수를 주고 물을 주었던 분이 누구냐? 신약의 눈을 볼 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들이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고 바닷 가운데로 구름 아래로 그리고 만나를 내려서 먹게 하고 반석에서 물이 생수가 솟아나서 그들을 마시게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그들 다수를 기뻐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셨느냐? 그 내용이 바로 네 가지 이유를 써서 우리로 하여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다.
그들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라고 성경 말합니다. 신명기서에 보면은 12 정탐꾼을 보냈을 때에 10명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부정적인 그러한 보고의 결과를 하게 되잖아요. 2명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모든 백성들도 밤새워 울면서 원망하면서 야단났죠. 하나님은 말씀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다. 내가 그토록 바닷 가운데도 그렇게 지나게 했고 만나를 먹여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서 먹이게 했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했고 반석에서 물이 나와서 그들을 먹이게 마시게 했는데 그런 능력의 하나님을 그들이 믿지 않는다. 그들은 하나님보다도 그 눈에 보이는 가나안 족속 그들을 오히려 두려워하고 떨고 있다. 그들은 나를 믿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1세대가 다 광야에서 멸망을 받잖아요. 죽잖아요. 오늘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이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성경을 쓴 이유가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본보기가 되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특히 로마서 15장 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읽는 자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가 인내하게 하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 위하여 이 말씀을 썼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 바울 사도도 여기서 동일하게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걸 기록한 이유, 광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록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악을 즐겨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선한 자로 우리가 세워지기 위하여 그렇게 기록했다라고, 본보기를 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네 가지를 본을 받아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 교사가 되어서 이것을 가지고 살 것을 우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은 우상숭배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고 의지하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우상숭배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 마땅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도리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한쪽으로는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는 거예요. 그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기보다는 하나님을 내려놓고 다른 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물질이 될 수 있고요. 때로는 그것이 자기의 철학이 될 수 있고요. 자기의 자녀가 될 수 있고요. 다른 일이 될 수 있고요. 지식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 되어버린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로 하여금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것을 섬겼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받았다.
두 번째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음행하지 말, 음행을 얘기합니다. 오늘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게 바알브올이죠. 바알브올에 속한 자들이 죽게 되잖아요. 그들이 그 모압의 여인들의 꾀임에 넘어가게 되잖아요. 이것도 발람의 작품이에요. 발람이 그렇게 하자 해가지고는 그렇게 사람들을 음란으로 유혹해가지고는 그들의 신들 앞에서 먹고 마시고 음란한 그런 일을 하게끔 유혹을 받아 넘어가게 됐죠. 그래서 23,000명이 죽게 됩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음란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고 가증스럽게 여기는 거다라고 말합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 음란이 심했다고 얘기하잖아요. 아버지의 그러한 아버지의 처와 그렇게 동침하는 일도 있었고요. 막 그 성적인 그런 문란함이 있었다라고 지금 성경이 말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 너희는 음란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음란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징계를 받았다라고, 심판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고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뱀이 와서 물어보죠. 불뱀이요. 그래서 그럴 때 여러분 모세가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은혜를 주시잖아요. 물린 자들로 하여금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라. 보는 자들마다 다 회복될 것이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죽어가는 그들이 눈을 들어서 놋뱀을 보니까 깨끗이 치료되고 살아난 거예요. 그런데 그 놋뱀이 성경에서 신약에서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것이 믿는 것이다. 바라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그들이 죽음에 이르지 않고 그들이 살아나게 될 것이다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줍니다. 요한복음 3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여기서도 역시 그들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계신지 계시지 않는지. 하나님이 정말 살아있어? 아니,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바다를 건너게 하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구름 기둥으로 덮어주고 만나를 하늘에서 내리고 하는데도 그들은 말하기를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시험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로는 여러분, 그들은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특히 12 정탐꾼이 갔다 와서 그 보고를 받고 나서 그들은 통곡하면서 왜 우리를 이곳에 불러내가지고는 우리를 죽게 하냐고, 그들을 구원해낸 하나님을 원망하며 우리 다시 되돌아가자, 애굽으로 되돌아가자, 하나님 믿기 전으로 가자 하면서 불평하고 그들이 원망했던 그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성경은 그들이 모두가 다 광야에서 멸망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들에게 멸망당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하면서 그 말씀은 우리를 위하여 기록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구약의 말씀을 읽을 때도 역시 그 말씀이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말씀이다라고 우리가 봐야 됩니다. 아, 그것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야 하면서 그걸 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지금의 하나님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동일하고요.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실수가 없고 정확하고 그분이 말한 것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바울 사도는 가르칩니다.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것을 하지 말라라고 얘기해요. 우상숭배하지 말라, 음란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시험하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그 므리바 물에서 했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아니 살아계시지 않는지 시험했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원망하지 말라 하면서 말씀합니다. 특히 마지막에요. 그 말씀을 주시죠. 그런즉 결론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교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섰다라고, 이제는 이제 다 끝났다라고 아니요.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13절의 말씀입니다. 이걸 묵상할 때 너무나 큰 은혜를 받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하나님은 신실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하나님의 백성 앞에 어떤 일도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너가 맞은 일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이유가 있어서 그러한 일을 우리에게 허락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숙을 위하여 우리로 하여금 온전케 되고 강하게 되고 견고하게 되고 우리의 터가 굳어지게, 우리의 터가 굳건하게 견고하게 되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우리에게 잠시 고난을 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너희는 감사로 그걸 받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서 우리가 이렇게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반드시 피할 길을 주님은 만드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심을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서 또 하나를 강조하겠는데요. 우상숭배에 대한 것을 말씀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성찬식을 했습니다만 성찬식에서 우리가 마시는 그러한 잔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잔, 그리고 떼는 떡, 이것을 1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을 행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주님께 속한 자라는 것을, 주님께 참여한 자라는 것을, 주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을 나타낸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한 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떡에 참여했기 때문에 그 성찬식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한 몸이고 한 떡에 참여한 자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인데 아니 우상의 제물이 웬 말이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여야 되는데 하나님 대신에 한쪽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한쪽으로는 우상을 섬기는 것이 말이나 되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이 무엇이며 우상이 무엇이냐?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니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그래서 귀신을 섬기는 자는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이요, 계속해서 여러분 그들이 멸망한 이유가 그거예요. 한쪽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한쪽으로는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우상숭배가 바로 귀신을 섬기는 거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결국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가나안에 들어갈 때부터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그런 우상을 섬기게 될 때 그 땅이 너희들을 토해낼 것이다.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근데 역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요, 하나님을 한쪽으로 섬기면서 가나안 족속들이 섬겼던 그러한 우상들을 섬기기 시작하잖아요. 풍요의 신 바알을 섬기기 시작하고요. 아세라를, 음란의 신 아세라를 섬기기 시작하고요. 몰렉에게 자기의 자녀들을 갖다 바치면서 자기들이 그렇게 성공하고 부강하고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빌고요. 이렇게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이 그들을 토해낸다 해서 그들이 다 멸망을 당하게 된 거예요. 바벨론에게, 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이렇게 멸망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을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분명하게 성경은 말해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23절부터 33절의 말씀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살지 말고 형제 자매를 위하여 살 것을 그렇게 요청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 23절에 보면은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이걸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저런 일을 다 할 수 있어요. 가한다, 허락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일을 나를 위하여 뭔가를 한다고 해서 그거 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이 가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덕을 세우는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중하고 절제하고 단정하게 일을 행해야 됨을 알게 합니다. 어떻게 행해야 됩니까? 이건 내가 할 수 있으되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영광이고 또 형제에게 유익을 주는 것인지 또 형제에게 덕을 세우는 것인지를 생각하라라고 지금 말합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면서 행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남이야 어찌되든 상관없이 나에게 유익하면 된다라고 행해서는 믿는 자들은 특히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이 그것을 가르쳐줘요. 자, 26절은 이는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25절에서 자, 시장에서 파는 것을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그것이 우상의 제물이다 아니다 조사하지 말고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그냥 먹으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 주님이 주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땅에 있는 모든 것들, 땅에 있는 충만한 것들, 이 모든 땅도 다 주님이 만드신 것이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러니 묻지 말고 양심을 위하여 그냥 먹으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그냥 먹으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옵션이 들어갑니다. 어떤 옵션이 나오냐면 이거예요. 그런데 누군가가 불신자가 믿지 않는 자가 너희를 청해가지고 음식을 대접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상의 제물인지 어쩐지 몰라요. 근데 어쨌든 음식을 대접해요. 그러면은 그때도 묻지 말고 먹으라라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그런데 만약에 너희에게 누군가가 너희에게 그것은 우상에게 바친 제물이라고 말하거든 이것을 가르쳐준 사람 그리고 너희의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자, 모든 땅에 있는 것, 그 땅에 충만한 것은 다 주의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다 감사로 받을 수 있다. 그런데 만약에 누군가가 그것은 우상에게 바친 제물이라고 말하면은 그 말을 했던 그 사람을 위해서 뿐만 아니라 이제는 양심이 알았기 때문에 너희의 양심을 위해서 먹지 말라. 왜냐하면 너희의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자, 29절 보세요. 내가 말한 양심은, 그 양심은 너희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너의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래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우리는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그러나 그걸 먹게 된다 그러면은 오, 저거 우상의 제물인데 라고 말하는 다른 사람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양심이 그게 우상의 제물이다라는 것을 이미 알아버렸죠. 그래서 이것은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유익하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는 너 자신을 위하여 먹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양심을 위하여, 다른 사람의 덕을 위하여 그걸 먹지 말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모든 것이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덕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너가 절제하고 신중할 것을 지금 말씀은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아주 중요한 지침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해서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전제 조건입니다. 내가 먹을 수 있는 권한이 있고 마실 수 있는 그러한 능력도 있고 또 그걸 할 수 있어요. 자유가 있어요. 그러나 그걸 함으로 인하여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지 아닌지, 형제 자매들에게 유익이 되는지 덕이 되는지 그것을 살펴서 그걸 행하라라고 지금 말하는 것이 31절 말씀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이 말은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을 행하라라고, 덕이 되고 유익이 되는 것을 행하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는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칠은 자가 되지 마라. 너 때문에 하나님의 그러한 교회가, 이 교회가 욕을 먹고 또 손가락질 비방을 당하고 또 어떤 헬라인이든 어떤 유대인이든 너 때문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선을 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덕을 세우는 일을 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우리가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서 그렇게 얘기했죠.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그런데 세상에서 빛을 잃어버리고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아무데도 쓸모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교회의 빛과 소금이 아니라 세상의 빛과, 오늘 말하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는 교회에서나 너희들이 거치는 자가 되지 마라. 선을 행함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도서 2장 14절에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그의 보혈로 우리를 구하시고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선한 일을 많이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기 위함이다라고 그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궁극적으로 뭐냐면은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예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찾고, 아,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 저 사람 보니까, 저 사람처럼 삶을 보니까 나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함으로 많은 이들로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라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33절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바울처럼 우리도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많은 사람으로 구원을 받게 하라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의 그 핵심은 그겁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행하는 자가 아니라 남의 유익을 위하여 행하는 자가 되라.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되라. 많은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을 당했는데 하나님을 그들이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지 않았는데 그들이 악을 즐겨했기 때문에 그렇다 하면서 네 가지 것을 말했죠. 우상숭배하지 마라, 음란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또 이웃에게 유익을 주고 그리고 덕을 세우는 그런 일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